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어, 동형반복 실전사활 소, 소목사활 일곱 번째, 여섯 번째 시간이죠. 어, 전 시간에, 전 시간에 요게 꽉 있는 게 좋다 그랬죠? 이렇게 젖혀 있는 거, 그 전 시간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뻗었을 때가 좀 재밌습니다. 이때는 백이 여기를 젖혀 있고요. 여기를 가만히 끊습니다. 자, 흑은 지금 백이 이수가 있고 이렇게 뻗으면 죽기 때문에 흑은 요걸 단수를 치고 일로 나가야 돼요. 들어가서. 그럼 백이 막을 때 요 수를 늘려야 됩니다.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놀 때 여기 치중 가서 이걸 잡을 수가 있어요. 백을. 그렇지만 이제 전형적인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유명한 그 세력 작전에 걸려드는 겁니다. 백은 요거를 선수로 하고요. 흑은 한 수라도 줄여야 되고 요거 들여다보고 장문으로 씌웁니다. 그럼 이걸 잡을 때 뭐 이런 게 다 선수예요. 여기까지가. 이거를 잡았지만 이건 소탐 대실이고 전형적인 세력 바둑에 걸려든 겁니다. 요런 수가 있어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흑이 백을 잡을 수는 있지만 백한테는 요렇게 사석작전하는 수가 있습니다. 끊을 때 단수를 쳐야 되고요. 여기 잡으러 갈 때 막아야 되고 요 수를 늘려야 되고요. 그때 여기 치중하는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백은 넘자 그러고 한 수 줄이고 놓고 이렇게 전형적인 이제 흑이 귀의 백을 잡고도 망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백은 여기서요, 음, 여기를 이었지만 어떤 수가 있냐면요, 먼저 여기를 둬요. 그러면 흑은 이어야 되죠. 그때 그냥 이걸 밀어버립니다. 이렇게 쭉쭉 밀어버리고 이걸 잡아버리는 수가 있어요. 이것도 백이 좋아요. 그러니까 백은 이런 선택권이 백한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수상전이 안 되죠. 결국은 뭐 놓으면은 그냥 이렇게 나가도 여기를 놓으면은 단수가 되니까 유가무가가 되죠. 유가무가. 여기를 단수를 못 치니까. 요런 수도 있다는 거. 백한테는 선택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뻗는 수도 흑은 끊어져 갖고 별로 안 좋다. 그러니까 요런 지금 한 거 변화도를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요번에는 요 아래 문제인데요. 여기 있는 것도 했고요. 그쵸? 여기 뻗는 것도 지금 했죠. 지금 요번에는 이렇게 치받는 거예요. 제일 간단한 수로 그냥 끊는 겁니다. 당연히 이렇게 둘 수는 없잖아요. 이게, 이게, 이게 두 점머리 맞아서. 흑은 놀 때 그냥 젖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너무 재미가 없죠, 이거는. 근데 이런 선택도 있다는 건 알고 계세요.
그럼 백은 또 여기를 가만히 젖혀 있죠. 놀 때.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를 놓으면은 이제 뻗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는 젖히고 그런 거는 요런 게 백한테 선수기 때문에 백은 가일수를 안 해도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흑은 요런 수는 백한테 이런 수를 선수로 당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용을 안 당하게 뻗습니다. 근데 여기 끊어지는 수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 끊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축은 안 되죠, 당연히. 근데 어떤 수가 있죠? 장문돼요. 여기 나가면 이렇게 해서 장문이 되기 때문에 끊는 수가 안 돼요. 그래서 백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거 교환은, 그러니까 이거 교환은 할 필요가 없죠. 그냥, 그냥 이렇게 사는 게 좋아요. 자, 그러고 그래서 여기 놓을 때 흑이 놓으면은 백은, 자, 여러분들 이것도 이렇게 해서 사는 게 왜 안 좋으냐면 흑이 여기에 오면은 이 좌측 백돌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사는 거예요. 이렇게 영향을 좀 덜 미치게. 그러면 흑도 이제 여기를 젖혀야죠. 이렇게 두텁게 두는 수가 쌍방 최선입니다. 자, 이제 요 변화도도 이제 마스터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를 다 알고 계셔야지 이제 귀에서 무슨 변화가 일어날 때 이제 탁탁탁 이렇게 이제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공부를 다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유단자, 고급 유단자가 됩니다. 자, 오늘 소목 여섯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